박수 안 쳐? <laughs> 자, 올해 첫 물마광.
<laughs> 그러네.
계속 수입되길 기다렸던 건데 몇 달 전부터 수입되기 시작했거든. 그런데 이게 또 수입되니까 여기저기서 다뤄. 그래갖고 아, 겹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나중에 해야지 했는데 다 팔리고 없어질 것 같은 거야. 왜냐면은 그 특정 연수의 보틀이 국내에 딱 일곱 박스 들어왔어. 마흔두 병. 그 중에 한 병은 오늘 보여주는 거야.
어떻게 구했냐? 마흔두 병밖에 없는데? <laughs>
<laughs> 바로 잽싸게 주문했지. 그럼 보여줄게. 너가 좋아하는 각.
어, 각도 각인데 또 내가 좋아하는 포인트 하나 있어. 뭔지 알아?
그립감?
글렌.
아, <laughs> 글렌 터렛. 홍진호 같은 저그 플레이어가 싫어하는 터렛.
그 터렛 맞아?
어? 스펠링 똑같을걸? <laughs> 이거 팔리면 다룰 게 없어가지고. <laughs> 이 글렌 터렛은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오래된 증류소라고 불리는 곳들 중에 하나야.
막 천칠백, 팔백 년대 이런 거 몇 개 있었잖아.
오, 있었지, 있었지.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어디가 오래됐다라고 하나를 딱 뽑지 못하는 이유가 밀주시대잖아. 다들 거기서 만들고 있긴 했는데 정부에 남은 기록이 애매하니까. 이 글렌터렛도 오픈은 공식적으로는 천칠백육십삼 년이라고 써있어. 그런데 천칠백십칠 년 이 지역 교구 문서에 감시해야 될 불법 증류소 리스트에 올라 있었어. 그때는 증류소 이름이 호시였어. 그런데 증류소 위치가 같기 때문에 같은 증류소로 봐. 근데 적발당하지 않았던 이유가 글렌이라서야.
계곡?
음, 진짜 양쪽으론 숲이 우거진 언덕이 있고 그 숲길을 막 따라가야 겨우 보여. 밖에선 안 보이는 거야. 그리고 언덕에 감시원을 둬가지고 세금 징수원이 오는 것 같다 하면 바로 연락. 이렇게 오래된 증류소인데 문을 열고 닫고는 되게 많이 했어. 천팔백육십삼 년에 글렌터렛으로 이름을 바꿨고 일 차 세계대전에는 폐쇄됐었어. 전쟁이 끝나고 다른 사람이 인수하고 문을 열었는데 금주법이 왔네. 또 닫았어. 그 이후 몇십 년간은 증류를 안 하는 대신 숙성 창고가 있으니까 오크통 숙성 창고를 썼어.
누구 걸 숙성했는데 그럼?
증류는 자기들이 못하니까 다른 증류소 오크통을 숙성하는 그런 숙성 창고 임대를 한 거지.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쿠엔트로가 인수하면서 부활의 신호탄을 쏘기 시작해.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에드링턴이 인수하면서 페이머스 그라우스의 원액을 생산했어. 페이머스 그라우스의 본거지이기도 했어, 여기가. 참고로 이천십이 년에는 이백이십팔 리터 사이즈의 페이머스 그라우스를 만들었거든. 그게 기네스 기록에 올랐어. 병이 우리보다 훨씬 커.
만져보고 싶다.
<laughs> 거기 가면 어딘가 있지 않을까?
어디에 있는지 몰라?
그게 예전에는 이 증류소에 있었는데 이천십팔 년에 에드링턴이 여기를 팔면서 지금 그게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 왜 에드링턴이 이걸 내놨나 했더니 그 시기가 맥캘란 증류소를 크게 확장할 때야. 그 돈이 필요해서 팔지 않았을까 싶어. 그때 나온 이 글렌터렛 증류소를 인수한 게 라리끄 그룹이야. 라리끄는 천팔백팔십일 년 르네 라리끄라는 사람이 세운 기업인데 주로 유리공예로 향수병이나 꽃병을 만들고 보석 세공도 하던 회사야. 라리끄는 천구백 년대 초반에 세계 최고의 유리공예 회사로 이름을 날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르네의 아들인 마르크가 이어받으면서 크리스탈 세공까지 시작해. 지금은 스위스 기업인인 실비오 덴츠가 인수해서 명품 회사로 키우고 있어. 그런데 그 전까지 다루던 건 향수, 유리, 크리스탈 이런 거잖아. 술이 없었어. 그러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와인을 취급하면서 주류까지 손을 대기 시작해. 그리고 위스키랑 처음 엮이게 된 거는 맥캘란의 크리스탈 병을 만들면서부터야. 맥캘란 라리끄 시리즈라고 있거든. 엄청 고급져. 그러다가 이 글렌터렛도 인수하면서 위스키를 취급하는 회사가 됐어. 라리끄가 만드는 유리병은 비싸. 그래서 웬만한 위스키 회사들이 못 쓰거든. 근데 글렌터렛은 라리끄의 자회사잖아. 그 병을 막 제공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밑에 보면은 라리끄라고 써있어. 양각으로 써있잖아. 라리끄. 자, 이제 라리끄에는 위스키 증류소가 있고 병도 준비됐어. 위스키를 잘 만들 사람이 필요하겠지? 아주 유명한 마스터 distiller를 데리고 와. 맥캘란의 전전 마스터 distiller였던 밥 달가노야. 밥 달가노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맥캘란 창고 관리직으로 입사하면서 맥켈란에서의 경력을 시작했는데 당화, 발효, 증류, 숙성까지 모든 것을 거치면서 마스터 distiller까지 돼. 한마디로 맥켈란을 지금의 위치까지 올려놓은 사람이 밥 달가노야. 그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마시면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맥켈란의 맛을 느낄 수 있어. 물론 맛이 똑같진 않겠지만 그런 느낌을 받아. 옛날부터 위스키 마시던 사람들이 맥켈란이 많이 바뀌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 그런데 이제 입문하는 사람들은 아니 대체 옛날 맥켈란이 뭔데 어땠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런 사람들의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게 글렌터렛이야.
나 같은 사람들을 위한 거네.
어, 옛날 맥켈란은 이런 뉘앙스였다. 내가 너무 기대를 많이 띄워두나? <laughs> 마시고 실망하는 거 아닌가? <laughs>
아니, 굳이 내가 맥캘란 자체를 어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막 심하게 좋은 걸 안 마셔봐서 그런가?
우와 이런 건 아니니까 더 높은 걸 먹여달라 이거지. <laughs>
딱히 뭐 그런 얘기는 아닌데 <laughs> 십팔 년 먹어봤냐 우리?
우리 십팔 년 비교했잖아. 야, 내가 그때 비싼 돈 써가면서 십팔 년 두 종류 비교하고. <laughs> 네가 지금 기억을 못한다는 거는 별로 그렇게 임팩트가 없었다는 거야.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 기대를 높였다던가 이런 건 아니야?
다행이다. 시음해보자.
뒤에 십이 년부터 마셔보는 게 맞지 않아?
아, 술은 더 많이 마시고 싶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laughs> 마음의 소리 아니었어 그거?
십이 년만 따로 마실 것도 아니면서 이럴 때 같이 해야지.
<laughs> 그래, 넘어가 준다. <laughs>
이런 본격적인 각병은 진짜 오랜만이다.
너가 좋아하는 쉐입일 것 같았어.
그리고 뚜껑도 내가 좋아하는 중세마크.
이거는 뭐 그립감은 인체공학은 아니야?
이런 게 인체공학이지 이제. 넓은 거 딱 한 주먹에 들어오는. 에이, 빡빡하기만 하고 들인 노력에 비해 소리가 안 나면 <laughs> 아쉬워.
마라룬샤 같은 거지. 엄청나게 노력을 들여서 깠는데 먹을 거 조금 나오고. <laughs> 글렌터렛 십이 년.
오, cask 정보나
맥켈란을 만들던 사람이니까 올로로소 셰리.
사십육 점 사 도, 십오 년이 오십 점 팔 도네?
어, 되게 재밌는 게 cask strength가 아닌데 소수점으로 해놨어.
근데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럴 수 있는데 의미를 계속 생각하게 된다?
아, 맥캘란 같다는 게 뭔지 알겠다.
꿉꿉이랄까. 이게 피엑스 셰리 같이 달달한 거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좀 아닐 수는 있는데 이게 올로로소 셰리의 정석 같은 느낌이야. 다양한 향신료도 있고 풀떼기도 있고 약간 말린 담배 이파리.
그래서 내가 선호하는 향은 아니다.
<laughs> 아.
그래서 내가 맥캘란이 확 좋은 이미지가 아니었나 봐. 근데 뭔지는 알 것 같아. 그 라이 위스키의 느낌이 있어.
음, 라이에서 나는 풀떼기 같은 그런 거 확실히 있어.
어, 어.
그리고 내가 뭐 시가를 안 즐겨봤지만 보통 사람들이 이걸 시가 냄새라고 하더라고. 그럼 마셔볼까?
맛은 또 음, 셰리 포도 느낌.
달짝지근하지? <laughs> 음, 말린 건포도 건자두. 약간 반전이네, 향하고 맛이.
맛이 더 낫다.
확실히 내가 달달한 거 좋아하네.
향신료 같은 건 맛에선 안 나?
맛에서 향신료는 나도 별로. 약간 매콤한 향신료가 있는데 생강 쪽인 것 같아.
난 모르겠어서 물어봤어.
그러면 십오 년도 맛볼까? 자, 그럼
와, 훨씬 진해. <laughs>
<laughs> 글렌터렛 십오 년.
이것도 살짝 도수에 비해서는 목이 좀 뜨거운 편이었거든? 향신료가 그런 느낌도 내지 않아?
어, 있긴 있어. 다르지?
어, 좀 더 화사한.
플로럴. 당연히 얘도 풀이 있는데.
오래 맡으니까 풀도 깔려 있어.
음.
얘보다는 마음에 든다, 향은.
음.
나머진 비슷하네.
정말 여기서 좀 더 오래 숙성시켰다는 느낌?
바로 마셔볼게.
음.
음? 더 내 스타일이다.
더 달고 더 과일 맛도 나고 더 맛있어. <laughs>
우드 느낌이 있어서 좋아.
음.
약간의 탄닌감도 있는 것 같고.
어, 있어. 잘 캐치. 오, <laughs> 어, 이런 적 별로 없는데?
어우, 야, 이거 오십 도 느낌 난다. 목이 엄청 탄다.
맛있다. 그런데 너가 말한 탄닌 같은 거 있지. 처음 개봉했을 때 더 강해. 처음 개봉했을 때는 떫고 매운 게 있어갖고 기대보다 좀 그런데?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한 이 정도부터 그게 풀려갖고 점점 좋아지더라. 그래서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aeration 된 게 좋아.
십이 년도 맛은 나쁘진 않았어.
음.
훨씬 쌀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거는 구할 수 있는데 이건 못 구해.
왜 맛있는 건 항상 못 구할까? <laughs>
그래서 손님이 이거 드시고 살려고 하는데 없잖아. 그래서 한번 십이 년 드시더니 대용으로 십이 년도 괜찮다고 하시더라고. 여기가 명품 회사잖아. 내가 보기에는 생산량 조절을 하는 것 같아. 이 글렌터렛은 거대한 페이머스 그라우스 말고도 또 다른 기네스 기록을 갖고 있는데, 보통 증류소에서 고양이를 키우는 경우가 많아. 보리를 쓰니까 쥐들이 많거든. 글렌터렛에는 타우저라는 고양이가 있었어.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십사 년간 매일매일 쥐를 잡아가지고 증류기 앞에 갖다 놨거든. 기네스 기록 검사관들이 매일매일 관찰을 했더니 평균 세 마리에서 네 마리를 잡더래. 그걸 토대로 이십사 년간 잡은 쥐를 계산하니까 이만 팔천팔백구십구 마리가 나왔어. 쥐를 가장 많이 잡은 고양이로 기네스 기록에 올랐어. <laughs> 그 타우저가 있을 때 리큐르도 내놨는데 그 리큐르 병에 고양이 발자국이 찍혀 있어. 그리고 타우저가 죽고 나서 후임 고양이가 두 마리가 있거든. 한 마리는 이름이 글렌이고 또 한 마리는 터렛이야. 그리고 증류소 투어 관광객을 위한 레스토랑을 오픈하면서 미슐랭 스타 셰프를 데려왔는데 오픈한 지 칠 개월 만에 미슐랭 스타를 받았어. 그렇게 미슐랭 레스토랑도 생기고 증류소 투어 프로그램을 잘 짜놔가지고 증류소계의 디즈니랜드라는 별명이 있어. 언젠간 우리도 가봐야지.
디즈니랜드도 못 가봤다, 씨.